바이낸스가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NFT 구매를 촉구하는 광고를 진행했습니다. 이 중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CR7가 자신의 이름을 딴 NFT를 선보였는데 이는 초기 10만원의 가격에서 1년 뒤에는 1,300원으로 급격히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호날두의 광고에 유인되어 투자한 결과 큰 손해를 입었다며 이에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 소송은 호날두의 바이낸스 광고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한 10억 달러, 약 1조 2,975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집단 소송으로 미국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BBC가 이에 대한 보도를 30일에 전했습니다. 원고들은 호날두의 출연으로 인해 발생한 광고로 인한 손해로 인해 투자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이를 근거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2022년 11월 바이낸스는 호날두를 모델로 삼아 최초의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 인 CR7을 홍보했습니다. 광고 속 호날두는 팬들에게 CR7 토큰이 모든 세월 동안 보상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NFT는 디지털 형태로만 존재하며 가상자산으로 거래되지만 현실적인 물체로는 구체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온라인에서 사진이나 비디오와 같은 소유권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CR7은 호날두의 이니셜과 등 번호를 지칭하며 이 브랜드는 호날두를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운동선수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브랜드는 호날두의 신발부터 향수까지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어 폭넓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호날두는 광고를 알리는 소셜미디어 영상에서 예비 투자자들에게 NFT 게임을 혁신하고 축구를 다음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2022년 11월에 77달러, 약 10만원에 판매된 호날두의 NFT는 1년 후에 약 1달러, 약 1,300원으로 급락했습니다. 청구인들은 호날두의 바이낸스 광고로 인해 케이맨 제도에 등록된 바이낸스에 대한 검색이 500% 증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광고가 사람들을 바이낸스의 BNB 암호화폐와 같은 등록되지 않은 증권에 투자하도록 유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이러한 자산을 증권으로 간주하며 이를 승인하는 연예인들은 미국 법을 준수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SEC 의장 게리 겐슬러는 이전에 유명인들은 증권 투자 촉진을 위해 누구로부터 얼마를 받았는지 공개해야 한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청구인들은 호날두가 받은 금액을 공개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드비어 그룹의 니겔 그린 사장은 이 사건이 단순히 한 명의 축구 선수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더 광범위한 문제를 나타낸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호날두를 비난하는 것은 지나치게 간소화된 관점일 뿐이며 이 문제는 더 복잡하다고 말하면서 금융 분야에서의 이러한 변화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수립하기 위해 글로벌 규제기관이 항상 뒤늦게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 법무부가 바이낸스에 43억 달러, 약 5조 5만 8,574억 원의 벌금과 몰수금을 명령한 후 단 일주일 만에 발생한 이번 집단 소송은 법무부가 바이낸스를 향해 사용자들이 전 세계 제재를 우회하도록 도와주고 범죄자 및 테러리스트의 자금 이전을 용이하게 만들었다고 비난한 것에 기인합니다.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인 자오 창펑은 돈 세탁 위반을 시인하고 회사에서 사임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메이저리그, MLB, 포뮬러1, F1, 메르세데스 벤츠 등도 모두 FTX의 가상자산 거래소 홍보 실패로 인해 동일한 날에 집단소송에 직면했습니다.